거리라는 건데?
안녕하세요. 세종이레부동산입니다. 오늘은 어반아트리움 P5 북에서 촬영을 해서 뭔가 모든 것을 보여드리도록, 그리고 A동의 특히 코너에서 임대할 수 있는 그런 좋은 기회를 또 주셨습니다. 이 방송 보시고 여기에서 보시는 분 또는 분양서 전화 주시면 친절히 모시고 또 최선을 다할 것을 약속드립니다. 지금 보시는 것은 즐거운 거리 그 작품을 서보명 작가님께서 해주셨습니다. 다음은 그 우리 1층의 평면도인데요. 우리 평면도가 매대가 저렇게 지나가고 A, C동 다 지금 새 주인을 기다리고 있습니다. 밖에는 메가박스 영화 영상이 보이나요? 이렇게 늘 우리 집객 시설을 처음부터 가지고 있다, 갖추어 있다. 이렇게 빠른 시일 안에 입점이 완료될 걸로 이렇게 기대를 합니다. 여러분들 많은 성원해 주시고요. 또 문의해 주십시오. 저희들이 최선을 다해서 또 한 입종이 중복되지 않는 그런 것들을 최대한도 선별을 해서 잘 모셔드리겠습니다. 감사드립니다. 오세혁 인사 말씀드렸습니다. 감사드립니다.